오늘은 제 방 룸투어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어, 여기는 지금 현관이고요. 음, 이렇게 보시면은 어, 아, 이게 날파리가 지금 날파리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아, 미치겠네. 지금 날파리랑 전쟁 중이에요. 아무튼 제 현관을 보시면 이렇게 있고요. 이거 알리, 아, 알리에서 산 건데 알리에서 산 키티 뭐, 뭐 어쩌고 저쩌고 같은데 이렇게 걸어놓고 여기 마스크랑 선 스프레이 있고 여기도 칼 같은 신기패랑 칼, 손소독제, 여기는 장바구니 이렇게 넣어놨어요. 그리고 이것도 쓰려고 사, 쇼핑백 쓰려고 샀는데 쓸 일이 없어져서 그냥 이렇게 귀엽게 걸어놨어요. 예. 이거는 이제 버려야 되는데 음, 귀찮아서 안 버리고 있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는 신발, 신발장이 있고요. 여기는 빨래바구니. 이건 테무에서 샀어요. 테무에서 산 빨래바구니가 있고, 여기 신발장을 열면 안 돼! 아! 정리가 하나도 안 돼. 날 것 그대로. 지만 아무튼 여긴 청소용품이랑 여기 섬유유연제, 세탁세제, 우산, 이렇게 우산 걸이가 있어서 여기 우산 걸어놨고, 청소용품들 여기 있는데 거의 돌돌이밖에 안 써요. 이거는 집들이 선물로 받은 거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서랍장이 있는데 여긴 쓰레기 봉투랑 되게 잡다한 공구 같은 것들 넣어놨어요. 이렇게 넣어놨고, 여기도 잡다한 것들이 많은데 이거는 집안에서 신다가 신을 일이 없어서 그냥 여기 처박아놨고, 어, 쇼핑, 쇼핑백들 넣고, 또 돌돌이 리필, 얘도 여기 붙이는 것들 여기 안 들어가서 넣어놨고, 이거는 치과에서 일할 때 신었던 거. 그리고 여기는 신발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끝났고, 아이고, 됐다. 이렇게 잘 대충 닫아주고 여기를 보시면은 여기에다가 보관하고 있어요. 저희 집이 너무 좁아가지고 이거를 뭐라 하지? 건조대를 여기 신발장 <laughs> 끄트머리에 보관하고 있고, 이건 쿠팡에서 산 건데 음, 분리수거 이렇게 하는 거 샀는데 솔직히 좀 괜찮은데 좀 별로다. 왜냐면 음, 청소하는 게 좀 힘든 것 같다? 아니, 왜냐면 이거 청소를 못해요. 너무 크고 그냥 나중에 이사 갈 때 버리고 딴 거 살 것 같아요. 그냥 일 년 정도 쓰기 나쁘지 않다. 여긴 제가 자주 쓰는 신발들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제가 한 땀 한 땀 붙인 거울들, 거울 스티커. 제가 다 붙였어요. 여기 귀여운 거 이렇게 있고, 요거는 제가 이제 운동 갈 때 신는 신발이랑 세면도구들, 그리고 내일 이, 씻고 갈아입을 옷까지 넣어놨고, 그래서 이걸 이렇게 들고 아침에 나갑니다. 이렇게 있고, 지금 세탁기를 돌리고 있어서 조금 시끄러워요. 화장실을 먼저 보여드리면, 저희 화장실은 쓰, 어, 이거 불이 왜 이러나? 어? 불이 왜 이래? 원래 이렇게 어두웠나? 아무튼 이렇게 저희는 슬라이딩 도어예요. 여기. 근데 슬라이딩 도어가 아니었다면 집이 굉장히 좁아졌을 것 같다. 이렇고 이렇게 있답니다. 여기는 춘식이 세숫대야 다이소에서 산 거 걸어놨고, 이것도 다이소에서 산 슬리퍼 신고, 이거 쿠팡에서 샀는데 별로 쓸 일 없어요. 비추. 뭐 이렇게 세면도구, 스키지. 이거는 완전 강추템. 나 같은 핸드폰 중독자들이 꼭 써야 하는 건데, 이거를 올팜에서 샀는데 올팜에서 사는 거 비추고 쿠팡 브랜드 거가 괜찮아요. 쿠팡 브랜드 건 본가에서 쓰고 있는데 그게 진짜 괜찮고, 얘는 약간, 약간 좀 부실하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뚝딱 해줘야 돼가지고 약간 불편. 그냥 쓰고 있지만 살 거면은 쿠팡 거 쓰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제가 여기서 와가지고 이걸 갈았어요. 여기 이렇게 향 나는 것도 넣어놨고 필터. 근데 이사 온 지 꽤 됐는데 이 정도면 깨끗한 것 같고, 청소를 안 해서 좀 더럽지만, 이건 제가 쓰는 샴푸, 바디워시, 샴푸, body wash, 트리트먼트, 그리고 이거는 body scrub. 면도기, 면도기? 제모기가 있고요. 여기 이렇게 생각보다 화장실은 넓어요. 칫솔이 친구들 것도 있고 제 것도 있고 드라이기 이렇게 걸어놨고, 여기에 이거는 이제 향 칙칙 뿌리는 거, 화장실 너무 냄새 나는 것 같을 때 뿌리고, 이것도 핸드 워시. 근데 이거 좀 이상하게 나와요. 보여드릴게요. 좀 이렇게 나와가지고 좀 이상하달까? 또 다, 이거 통도 다이소에서 샀고, 이거는 폼 클렌징. 이렇게 이것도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 이렇게 있고, 변기 위에도 지금 너무 수납이 부족해서 왔는데, 여기에 이제 화장 지, 클렌징 워터랑 클렌징 아니 아이 리무버를 놔가지고 여기서 화장 지우고 여기 쓰레기통에다 버리고, 여기는 헤어에 바르는 것들 뒤에도. 그리고 여기 문 열어보면은 지금 수건은 빨래하고 <laughs> 있어서 수건이 없고요. 수건, 아니 휴지, 그리고 칫솔, 아니 치약, 그리고 위엔 디퓨저. 아니 이게 제가 저 초를 잔뜩 꽂아놓은 이유가 뭐냐면, 여기 처음에 이사 왔을 때 담배 냄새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윗집에서 담배를 폈어서 담배 냄새가 너무 심하게 나서 그 향으로 좀 없애보고자 이거를 해놨는데, 이걸 잔뜩 꽂아놨는데 지금은 이사 가신 건지 담배를 안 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쾌적하게 화장실을 사용하고 있고, 여기 화장솜 여분, 이거는 모델링 팩, 여기도 이렇게 팩들, 달바팩 이번에 한번 사봤는데 아직 안 썼지만 이렇게 있고, 모델링 팩 하는 거, 스크럽제, 여분, 그리고 스킨도 여기서 씻고서 바로 여기서 발라가지고 여기 이렇게 있어요. 아무튼 여긴 이렇게 대충 있고요. 그리고 문을 닫고 이렇게 수건으로 이렇게 닦고, 이렇게 귀여운 발매트 지나서 딱 나오면 여기 세탁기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디퓨저 다 쓴 건데 아주 약간 남아서 잠깐 놔뒀고, 일단 씻고 딱 여기 나오면은 여기서 바로 body wash를 발라요. body wash랑 알로에, 알로에 바르고, 이거는 간식. 이건 본가에서 가져온 <laughs> 귤인데 롯데리아 봉투에 담아주셨고요. 여기는 영양제 있고 쉐이크, 뒤에는 양념장들, 이거는 엔시티 텀블러가 있고, 약, 약도 이렇게 있고요. 약이 엄청 많이 떠다녀요, 집에. 이거는 친구들 많이 왔을 때, 어, 날파리 날라다니네. 친구들 많이 왔을 때 대비한 미피컵 다이소에서 샀고요. 이렇게 여기 좀 약간 미니 카페처럼 만들어봤고, 여기 약 오래된 것들 못 먹는 거. 그리고 아 지금 날파리 한 마리가 계속 알짱거리네. 아 짜증나. 여기 이거가 뭐였지? 그 이거 계피인데 계피를 다시마팩에 넣어서 계피 벌레가 계피 싫어한다 해가지고 이렇게 넣어놨는데 약간 처음엔 효과가 있었던 것 같은데 갈수록 효과가 없어지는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이렇게 있고요. 어우, 날파리 날아다니는 것 봐. 어우, 이렇게 별거 없고 제 식기들 짱구 그리고 너무 귀여운 제 컵들. 이것도 집들이 선물로 받았어요. 어, 날파리 봐! 진짜 미치겠다. 제가 한 마리 계속 알짱거리고 있어. 그리고 이거 찍 타월 걸이 다이소 샀는데 짱 추천템 이렇게. 여기도 뭐가 좀 있긴 있는데 위에 여분 휴지랑 저것도 일회용 타월 같은 거고 청소용품들도 있고, 여기는 그 세탁기 돌릴 때 같이 넣어주는 그 이염 방지? 그거랑 지퍼팩. 이건 전자레인지용 용기. 여기가 그나마 저희 집에 이제 먹을 게 있는, 저희 집에 먹을 게 이렇게 뿐인데 일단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안 먹을 것 같은 느낌? 집에서 밥을 잘 안 먹어서. 이렇게 이쁜 집들이 선물로 받은 컵도 있고요. 아, 날파리. 뭐 여기 귀여운 짱구컵. 헤헤. 이렇게 춘식이 컵도 있고 짱구 식기도 있고 이렇게 있답니다. 주방은 끝! 주방 전체 샷을 보여드리자면 지금 <laughs> 세탁기가 돌아가고 있지만 이렇습니다요. 키티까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부터는 거실? 거실 겸 서, 어, 서재 공간? 아무튼 공부하는 공간이 나오는데 여기 우선 행거가 이렇게 있어요. 제 옷들 이렇게 겉옷 같은 거는 이렇게 걸어놨고, 어, 왜 이러냐? 음. 여기 이 방석에는 이제 다음날 입을 옷들을 올려놓는 용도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내일은 아침에 운동할 때 입을, 입을 거. 그래서 여기다가 놨고, 여기는 살짝 인간적인 그거랑 <laughs> 디퓨저가 있고요. 그리고 이게, 이게 뭐냐면 리스테린이랑 물이랑 희석한 거거든요. 이게 벌레를 쫓는데 엄청 좋다고 하길래 만들었습니다. 이거 뿌리면은 벌레들이 못 움직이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에어팟이랑 지갑, 안에는 액세서리들이 모여있고, 짜잔! 이거 제가 좋아하는 공간인데, 와, 날파리 봐라. 여기가 제가 좋아하는 공간인데요. 이렇게 보면은 춘식이랑 히, 히, 하치와레 있고, 이거는 이제 강릉에서 산, 산 엽서 해놨고, 여기 이 서랍장이 되게 유명해서 샀는데 굉장히 비추. 이래요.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아무튼 여기 이제 엔시티 드림 앨범 넣어놨고, 여기는 제 전공책들이 있고요. 밑에는 잘 열리지도 않아. 밑에는 엔시티 앨범들이랑 망원경, 무먼봉 이렇게 모아놨답니다. 씨디 플레이어. 씨디 플레이어가 아닌 씨디 플레, 씨디 플레이어 보관, 씨디 보관함이 있고, 이렇게 와서 여긴 제노존. 제노가 잔뜩 있고, 이게 노트북이랑 지금 뭐가 없어. 뭐가 없고, 여기도 그냥 헤드셋 이런 것들 놨고, 생리대 밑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저는 책상이 두 개가 있는데요. 똑같은 걸 두 개 샀어요. 여기는 우선 이제 공부할 수 있는 진짜 공부용, 여기는 컴퓨터 할 수 있는 컴퓨터 존 이렇게 있고, 여기 컴퓨터가 너무 커가지고 여기 이렇게 놨어도 지금 사평방이라서 이게 진짜 엄청난 부피를 차지해요. 진짜 어떻게 보여드리지? 아무튼 엄청나게 크고, 아 맞다, 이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짜잔 짜자잔, 내가 너무 좋아하는 반추토끼 테이블 또 이렇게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 독서대 다이소에서 산 거 제노 시그 제노로 펴놨고요. 여기 제가 정리하던 것들이랑 아이패드 있고, 여기는 아직 공부를 한 번도 시작한 적이 없어서 <laughs> 여기는 좀 깨끗한 편이고, 여기를 보여드리면 지금 다 죽어가는 식물이 <laughs> 있고 왕관 씌워줬어요. 지금 하, 거의 다 죽고 있는데 얘를 살려야겠어. 이렇게 귀여운 것들 버릴 수가 없어서, 이건 좀 인간적인 거고 귀여워서 버릴 수 없어서 모아뒀고요. 여기는 뭐 잡다한 거? 포스트잇이랑 이런 것들 모아둔 거고, 여기도 약이 있네. 여기랑 이렇게 할 일을 적어놨던 이십오 년 다이어리 미리 산 거. 그리고 제 안경도 있고, 이거는 뽀모도로 타이머? 그런 거예요. 그거 샀는데 아직 한 번도 안 썼고, 이거는 오빠가 테무에서 사준 키보드가 있답니다. 여기 밑에는 트롤리가 있는데 트롤리 자세히 좀 보여드리면 별게 없죠. 어머! <laughs> 편집, 편집! 트롤리 뭐가 자세히 없지만 보여, 대충 보여드리면 더럽지만 일 층은 뭐가 없고요. 너무 더러운데? 일 층은 이렇게, 여기는 이제 짜포카. 짜포카들 제가 뽑은 포카들 넣어놨고, 이렇게 제노 버블셀카나 이런 거 넣어놨고, 여기는 이제 찐, 찐포카 이렇게 넣어놨어요. 그리고 밑에는 여기도 이렇게 무엉이 <laughs> 여기 이렇게 가둬놨고, 여기도, 여기는 찐포카 제노 넣어놨고, 여기는 짜포카, 여기는 슬리브가 안 들어가길래 짜포카 제가 뽑은 걸 넣어놨어요. 뭐 여기 헤어 제품 들어있고, 틴케이스 빈 거랑 여기 포카들 들어있는 거 여기 넣어져 있고, 밑에는 인생 네컷 보관함. 이거는 제가 찍은 거, 이거는 남자친구랑 찍은 거, 이건 친구들이랑 찍은 거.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 대충 이런 것들 넣어놨고, 여기도 별건 없어요. 트롤리 별건 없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있는데 여기를 지나면 제 간이 화장대. 집이 좁아서 이렇게밖에 화장대를 만들 수밖에 없었어. 여기 이렇게 제가 있어요.
여기는 여기도 약이 있네. 약이, 약투성이. 물티슈 있고, 여기 안대랑 여기 이거 진짜 추천템인데 이거 발열 안대라고 하나? 스팀 아이 마스크 인데 이게 눈이 따뜻해져서 잠도 잘 오고 불, 제가 한때 불면증이 있었는데 한, 너무 잘 썼어요 그때. 이렇게 했고, 이거는 마사지 하는 거. 이것도 자기 전에 종아리에 끼고서 마사지 하는 거. 에어컨 리모컨이랑 이거는 그거 잘, 자기 전에 뿌리는 뭐라 하지? 아무튼 자기 전에 뿌리면은 잠 잘 오게 하는 거 있고요. 이거는 이제 외출할 때 가방에 가지고 나가는 거. 이거 두 개. 파우치. 그리고 여기가 제 침실이에요. 이거를 왜 해놨냐면 전 세입자가 고양이를 키워서 벽이 약간 들어올 것만 같은 느낌이 들고 너무 싫어서 여기 벽에다가 바닥이랑 다 해놨어요. 저희 좀 민감해가지고 이런 거 다 해놨고, 그래서 아, 여기도 약간 곰팡이 펴있고 전 세입자가 여기 햇빛 다 가려놔가지고 여기 곰팡이가 잔뜩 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 닦아내고 이걸로 해놨는데, 아무튼 여기는 제 침실이고 이렇게. 어, 날파리 붙어있어. 에이. 여기 이렇게 짜잔 이렇게 있답니다. 전체 샷을 보여드리면 여기서 이렇게 현관까지 아이고 있답니다. 그러면은 룸투어는 마치도록 할게요. 빠빠이.